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숙인들은 폭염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노숙인들을 위해 사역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CTS 취재팀이 찾아가 봤습니다.
댐 붕괴 사고로 삶의 터전을 잃은 라오스 수재민들에게 구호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재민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구호 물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천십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이 오는 십팔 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열립니다. 스포츠 선교로 복음을 전할 한국교회의 움직임을 짚어봤습니다.
세계 선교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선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선교하는 다음 세대를 세우고 비전을 제시하는 선교한국 이천십팔 현장을 연결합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